여보세요?
예, 신부님이시죠?
자다 전화 한 통을 받은 나는 갑자기 신부님이 되었다. 저 신부님이란 단어는 궁서체로 봐도 손글씨로 봐도 명조체로 봐도 도무지 적응 안 되는 생전 처음 들어보는 단어였다. 내가 갑자기 신부가 된 이유를 찾아 돌아가 보자면 우린 서로의 가족들을 만났고 정보나 얻어볼까 하고 유명하다는 웨딩 카페에 가입했더니 난데없이 플래너에게 연락이 왔고 나는 갑자기 신부가 된 것이다. 우리는 같은 동네에 쭉 살고 있었기 때문에 지체 없이 강서구 예식장으로 결정했고 평소에 자주 받고 가고 싶었던 단독홀 두 곳을 이야기했더니 플래너가 식장을 한 시간 간격으로 예약해 주었다. 예식장 예약은 플래너에게 맡기는 것을 추천한다. 일일이 전화해서 예약하지 않아도 되어 좋았다. 미리 말하자면 플래너 손님으로 간 것이라 그런지 별다른 네고도 필요하지 않았다. 참고로 이후 스드메는 무조건 플래너와 하지 않아도 된다. 나는 비동행 플래너 서비스를 여기까지만 이용했고 이후 스드메는 내가 하고 싶은 곳을 직접 찾아 선택했다.
저는 오늘 드디어 예식장 투어를 가게 됐거든요. 엄마랑 이제 남자친구랑 셋이서 보러 가기로 했어요. 엄마가 운전도 좀 도와주시고 홀도 봐주시기로 하셨거든요. 그래서 오늘의 룩은 예식장 가는 <laughs> 원피스를 입어봤습니다. 그럼 다녀올게요. 그래서 저는 지금 첫 번째 예식장에 가고 있습니다. <laughs> 아, 이걸 여기서 찍었나 보다. 이걸 이렇게 틀어주는 거 보니까.
웨딩 위치는 우리 아직 모르는데. 저 이렇게.
응, 응.
음. <laughs> 안에도 따로 화장실 저기 저, 저 있는 거.
이제 입장하실 때 대기하시는 공간이 따로 있으세요. 계단 맨 위에 올려주시면 다음은 이제 신랑 입장이 있겠습니다.
네.
신랑 입장.
<laughs> 아, 웃겨. 왜 이렇게 웃기냐. <laughs> 아,
좌석 인원수는 이백 석이세요. 같아요.
응.
아까 처음에 이백 석.
아까랑 똑같. 네.
네.
<laughs> 기분이 어때?
아무 생각 없어.
<laughs> 아직 아무 생각 없어? <laughs> 이쁘게 나오긴 하는 것 같아. 여기 딱.
일 층이 차라리 나은 것 같아. 네.
일 층 처음에.
어.
음.
네. 이건 진짜 따로 있으니까 좋다.
엄청 넓네.
응.
날짜가 하나도 없는 줄 알았더니.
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
그니까. 제가 플래너님한테 받기로는 하루밖에 안 남았다고 들었거든요? 근데 오니까 저희가 원하는 달에 다 된대요.
오 분 후 도착 예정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홀은 이렇게 상담을 마쳤고 저희는 지금 가까운 두 번째 홀로 가고 있습니다. 한 시간을 잡았는데 생각보다 설명도 길어지고 홀도 꼼꼼하게 보다 보니까 이 한 시간 텀이 좀 짧은 것 같아요.
잠시 후.
홀이 완전히 제 마음에 약간 들지는 않는데 지금 가격적인 면에서도 그렇고 날짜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 두 번째 홀이 제가 제일 가보고 싶었던 홀이긴 하거든요. 두 번째 홀이 시간이 잘 남아 있었으면 좋겠어요. 주차장이 더 있겠지. 저희 두 번째 예식장 도착했습니다. 주차장 사, 지하 사 층까지 있다. 응.
그러게요. 아까 그 곡선이 있던.
응. 완전 유니크하긴 하다 진짜.
그러니까.
이쁜데? 난 내 생각보다?
어.
여기는 보면은 S자 버진로드고요. 새로 만들어서 진짜 깔끔하고 확실히 새 느낌이 나긴 해. 헐, 너무 예쁜데? 나 이거 되게 작은 줄 알았는데 너무 예뻐.
오, 조명도 이쁘다. 조명도 이쁘. 화사한 건 확실히 여기가 더 이쁘긴 하다.
이거 봐.
어.
네, 웨딩홀 테라스 살짝 보실 수가 있으세요.
어, 좋다, 여기.
와, 여긴 진짜. 그치, 여긴.
여기는 수용인원 좌석만 이백 석이세요.
네.
아,
신부님 전용 엘레-, 엘리베이터고요.
네.
당일날 신부님 혼자 타고 내려가실 거예요. 그래서 일반 엘리베이터랑은 속도가 다르세요.
어,
그래서 위에서
음,
어.
밑에까지는 사십 초가 걸리세요.
음,
스포트라이트 받으시면서 등장하실 거고요. 등장하실 때는 조명 다 끄고요. 여기 타고 있는 엘리베이터로만 무빙을 돌려드려서 하객분들이 신부님께 좀 집중 받으시면서 등장하실 거예요.
어.
네, 바깥에서는 이제 네.
너가 다 받아야지. <laughs>
네, 내려오시고 나면 아버님하고는 재즈 라이브 연주, 앞쪽에서 사중주가 라이브 연주해 주실 거예요.
음.
그럼 문 열리면 같이 아버님하고
확실히 이게 천장이 높으니까 좀 전체적으로 이런. 그 찌부야? 음,
아, 그때 가서 삼 층이 될 수도 있고 사 층이 될 수도 있고.
사 층이 될 수도 있어요.
아.
음,
그래서 만약에 일 층에 삼 층 쓰실 수도 있고 뭐 이 층에 사 층 쓰실 수도 있고.
음.
이것저것 고르는데 원래 머리가 아픈 거야.
두 번째 예식장 보고 마음에 들어가지고 바로 계약하고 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점심 먹으러 왔어요. 저희 한정식 먹으러 왔습니다.
너무 뭔가 기분이 이상하더라고.
아니, 아니, 아니.
아, 어머니 먼저.
난, 오, 부담스럽다, 그거.
여러분 집에 도착했고요. 딱 두 군데만 보고 왔는데 제가 처음으로 본 곳은 좀 교회 느낌이 많이 났어요. 그래서 약간 보면서도 뭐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데 그렇다고 막 확 꽂히지는 않았거든요. 세 군데 다 그랬는데 뭔가 애매하다 이러고 있었다가 확실히 제가 가고 싶었던 곳을 갔는데 역시나 실제로 보는 게 훨씬 이쁘더라고요. 일 층이 이제 새로 만든 홀이어서 그런지 푸릇푸릇하게 하우스 웨딩 느낌도 나면서 위에 조명도 너무 예쁘고 아, 일 층도 진짜 생각보다 너무 예뻤어요. 순간 좀 마음이 흔들렸는데 이제 백오십 석이라서 아무래도 저희 하객은 그래도 이백오십 명까지는 가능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제가 계약한 홀이 여기 이 층, 좀 이렇게 호텔식으로 되게 층고도 높고 이렇게 조금 더 넓은 느낌이고, 가기 전에 막 웨딩홀 그런 거 견적 받을 때 좀 싸게 하는 팁 이런 것도 보고 갔는데 사실 그런 게 좀 무색하다시피 알아서 담당자님이 너무 그냥 잘 해주셔가지고 수월하게 뭐 따로 내고 하는 그런 과정 없이 한 번에 깔끔하게 계약이 됐거든요. 내고 잘 못하겠는데 좀 걱정된다 하시는 분들 별로 그렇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사월도 괜찮고 오월도 괜찮았는데 마침 사월에 딱 시간이 돼가지고 사월로 했고, 디비디나 뭐 사진 같은 것도 웨딩홀에서 또 연결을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아직 시간이 좀 많이 남아가지고 어제 이제 가족분들 다 만나 뵙고 오늘 웨딩홀 계약했고 이제 날짜가 확실히 정해졌으니까 차근차근 알아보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제가 샤이니 노래를 이제 신부 입장할 때랑 신랑 신부 퇴장할 때 할 생각이었는데 저는 원래 샤이니의 아름다워를 틀 생각이었거든요. 근데 오케스트라 사중주 막 이런 식으로 연주도 해주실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엠알을 트는 것보다 차라리 뭐 그런 음악이 또 낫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들고, 요거는 제가 한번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웨딩홀 투어 후기는 여기서 끝!
확실히 식장을 잡고 와서 달라진 게, 그러니까 그 전에는 나는 내가 시간만 되면 하고 싶은 게
칸토, 칸토 언제 갈 거야? 우리 집에.
<laughs> 그러니까.
가지고 와.
알았어. 아이언맨 가져갈게. 삼촌 여자친구 안 보고 싶어?
보고 싶어.
<laughs> 이야.
원상이 안녕.
이따 만나.
아.
<laughs>
<laughs>